안녕하세요. 나에게 낭독 시간입니다. 지구를 치유하라는 특명으로 시작한 긍정낭독 백 일 프로젝트 구 일차를 맞았습니다. 오늘은 루이스헤이의 나를 치유하는 생각 중 나는 생활하는 데 드는 돈을 편하게 마련하고 지불합니다. 청구서 편을 낭독합니다. 나를 창조한 우주의 힘은 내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나는 오직 그 모든 우주의 선물을 누릴 자격이 있음을 깨닫고 마음으로 먼저 그 선물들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은 내가 허용했기에 나에게 온 것입니다. 내가 무언가 다른 것을 원할 때, 그리고 무언가가 더 많아지거나 혹은 없어지기를 바랄 때, 불평한다고 해서 그 바람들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의식을 확장하는 것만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나는 내게 오는 모든 청구서를 애정어린 마음으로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나는 내가 내어주는 가치가 몇 배로 되돌아올 것을 알기에 기쁜 마음으로 돈을 지불합니다. 그리고 내가 사용한 가치를 돈으로 지불하는 것에 대해 좋은 감정을 느낍니다. 사실 청구서를 받고 기분 나빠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것은 누군가가 서비스나 상품을 내게 제공해 줄 만큼 나를 신뢰했다는 것이고 내가 그 값을 지불할 능력이 있음을 인정한다는 긍정의 의미니까요. 청구서는 당신이 돈을 지불할 능력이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삶의 지원. 이 우주 속에서 나는 결코 외롭지 않으며 길을 잃지도 않으며 버림받지도 않습니다. 삶은 매 순간 밤낮으로 나를 돌봐주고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삶을 위해 필요한 것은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지구에는 죽는 날까지 호흡하고도 남을 만큼 충분한 공기가 있고 넘치도록 많은 양의 먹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감을 나눌 수많은 사람들도 있지요. 나는 가능한 한 모든 면에서 지원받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생각은 거울처럼 되비춰져 경험으로 나타납니다. 삶은 언제나 그래 라는 긍정의 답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할 일은 오직 이 풍요와 지원을 기쁘고 감사히 여기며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나는 이제 좋은 것을 거부하는 옛 습관과 이별하겠습니다. 나는 삶 그 자체가 나에게 보내는 사랑과 지원을 받아들입니다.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고 삶이 언제나 당신을 돌봐준다고 생각하세요. 네, 이상으로 긍정낭독 구 일째 지구를 치유하라는 특명을 받고 사랑과 평화, 기쁨의 에너지를 보냈습니다. 낭랑서가의 나에게 낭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